통일사상요강 제3장 본성론 2. 신성적 존재. 인간은 또 하나님의 신성도 닮고 있다. 하나님의 신성에는 전지, 전능, 심정, 사랑, 그리고 무소부재, 생명, 진선미, 정의, 로고스, 창조성 등 여러 가지가 있으나 그 중에서 중요한 것 세 가지만을 다루고자 한다. 이 세 가지는 현실 문제 해결에 특히 중요한 속성이기 때문이다. 이것이 심정, 로고스, 창조성이다. 따라서 이러한 세 가지의 신성을 닮고 있다는 측면에서 인간을 바라볼 때 인간은 심정적 존재요, 로고스적 존재요, 창조적 존재이다. 이에 관해서 상세히 설명하고자 한다. 1. 심정적 존재. 여기의 심정은 원상론에서 밝힌 바와 같이 사랑을 통해서 기쁘고자 하는 정적인 충동이다. 심정은 사랑의 원천이며 사랑을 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정적인 충동이기도 한 것으로서 원상이 핵심을 이루고 있으며 따라서 성상이 핵심이 되고 있다. 뿐만 아니라 심정은 하나님에 있어서 인격의 핵심이기도 하다. 예수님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같이 너희도 온전하라고 하신 것은 인간이 하나님의 인격, 즉 하나님의 심정을 닮으라는 가르침이다. 인간에 있어서도 심정은 인격의 핵심이 되게 되어 있었다. 인간에 있어서 인격의 완성은 이러한 하나님의 심정을 체휼할 때 비로소 가능하다. 하나님의 심정을 체휼함으로써 인격을 완성한 인간이 바로 심정적 존재인 것이다. 이러한 인간이 하나님의 심정을 계속적으로 체휼하면 드디어 하나님의 심정을 완전히 상속받게 된다. 그러한 인간은 사람이나 만물을 사랑하고 싶어한다. 사랑하지 않으면 도리어 마음이 괴롭기 때문이다. 타락 인간은 사람을 사랑하는 것을 어렵게 느끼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심정과 일치된 자리에 이르게 되면 생활 그 자체가 사랑의 생활이 되는 것이다. 사랑이 있으면 가진 자는 갖지 못한 자에게 베풀면서 살게 된다. 사랑은 자기중심적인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따라서 빈부의 차나 착취 등은 자연히 소멸되게 된다. 이러한 사랑의 효과는 사랑의 평준화 작용에 기인한다. 이와 같이 인간이 심정적 존재라는 말은 인간이 사랑의 생활을 하는 존재임을 뜻한다. 따라서 인간은 애적 인간이 되는 것이다.
심정은 인격의 핵심이 되기 때문에 인간이 심정적 존재라는 말은 인격적 존재임을 또한 뜻한다. 그것은 심정을 중심으로 하여 생심과 육심이 원만한 수수작용을 하게 됨을 뜻하며 또한 심정을 중심으로 지정의의 기능이 균형적으로 발달하게 됨을 의미한다. 타락한 인간에 있어서는 생심의 기능이 약해서 생심이 육심에 주관당하는 경우가 많다. 예컨대 이성, 즉 지적 능력이 대단히 발달해 있으면서도 정적으로 미숙하거나 선을 행하려고 하는 의지력이 부족한 경우가 종종 있다. 그러나 인간이 하나님의 심정을 상속받아서 심정적 존재가 되면 지정의는 균형적으로 발달하고 또 생심이 주체의 입장에서 육심을 주관하면서 육심과 함께 원만한 수수작용을 행하게 된다. 심정은 또 성상의 핵심으로서 지정의의 기능을 자극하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 그리고 지정의는 각각 진선미라는 가치를 추구하는 기능이기도 하다. 즉, 진은 인식하는 능력으로서 진의 가치를 추구하며 정은 희로애락을 느끼는 능력으로서 미의 가치를 추구하며 의는 결의하는 능력으로서 선의 가치를 추구한다. 그런데 이러한 가치 추구는 모두 심정을 동기로 하고 이루어지고 있다. 지적 활동에 의해서 진리를 추구할 때 그 성과는 과학, 철학 등의 학문으로 나타나며 정적 활동에 의해 미를 추구할 때 그 성과는 예술로 나타나며 의적 활동에 의해 선을 추구할 때 그 성과는 도덕, 윤리 등으로 나타난다. 정치, 경제, 법률, 언론, 스포츠 등도 모두 지정의의 활동의 성과인 것이다. 따라서 심정은 지정의를 중심한 전체 문화활동의 원동력이 되고 있으며 특히 예술활동의 원동력이 되고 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지정의의 활동의 성과의 총화가 바로 문화이며 본연의 세계에 있어서는 심정적 인간, 즉 사랑의 인간이 문화활동의 주역이 된다. 이 내용을 도표로 표시하면 그림 3-1과 같다. 이와 같이 심정은 본래 문화활동의 원동력이다. 따라서 인간이 이룩했어야 할 문화는 본래 심정문화였다. 이것이 참다운 문화이며 하나님이 아담을 통해서 실현하고자 했던 아담 문화이다. 그러나 아담 해와의 타락으로 심정 문화는 실현되지 않았으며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이기심을 기반으로 한 문화, 즉 지적활동, 정적활동, 의적활동이 통일을 이루지 못한 문화, 따라서 분열된 문화가 이루어져 왔던 것이다.
예컨대 경제활동에 있어서 인간은 오늘날까지 돈 버는 것만을 최고의 목적으로 삼아왔다. 그러나 본연의 세계에서는 다른 사람들이 가난한 생활을 하는데 자기만이 유복한 생활을 하게 되면 마음의 괴로움을 느끼게 된다. 그 때문에 돈을 많이 모으면 이웃이나 사회에 베풀고자 하는 마음을 갖게 된다. 즉, 기업 활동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실현하게 되는 것이다. 경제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영역에서도 사람들은 사랑을 실천하려고 노력하게 된다. 이렇게 될 때 여기에 심정 문화, 사랑의 문화가 세워지게 된다. 이때 지적활동, 정적활동, 의적활동은 사랑을 중심하고 통일되게 된다. 이것이 통일문화이다. 따라서 사랑의 문화는 바로 통일문화이다. 오늘날까지 인류는 참다운 문화, 항구적인 문화를 실현하려고 수없이 시도했으나 결국은 실패로 끝나고 말았다. 인류 역사에 있어서 여러 문화가 흥망성쇠를 거듭한 사실이 그것을 증명하고 있다. 그것은 참다운 문화, 항구적인 문화가 어떠한 것인지 몰랐기 때문이다. 중국에 있어서 공산주의식 문화운동인 문화대혁명도 그 한 예였다. 유물변증법을 근거로 하여 노동을 기반으로 한 문화가 참된 문화인 줄 알고 일으킨 문화혁명이었으나 노동을 기반으로 한 문화가 참된 문화인 줄 알고 일으킨 문화혁명이었으나 그 결과는 인간성의 억압과 근대화의 지연과 경제의 파탄을 초래했을 뿐이었다. 참다운 문화란 심정을 중심으로 한 문화, 즉 심정문화로서 문 선생님이 주창하고 계시는 신문화혁명은 바로 심정문화의 건설운동인 것이다. 여기서 문화와 문명의 개념에 관해서 살펴보자. 지정의의 활동에 대한 성과의 총화를 과학과 기술 등의 물질적 측면에서 볼 때 그것을 문명이라 하고, 특히 종교, 예술 등의 정신적 측면에서 볼 때 그것을 문화라고 한다. 그러나 인간의 활동의 성과를 정신적인 면과 물질적인 면으로 명확히 구별하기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문화와 문명은 같은 의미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 통일사상에 있어서도 일반의 이해에 따라서 문화와 문명을 동일한 뜻으로 사용할 때가 많다. 2. 로고스적 존재. 로고스라는 말은 원상론에서 밝힌 대로 원상 내에 있어서 창조 목적을 중심으로 한 내적 수수작용의 산물, 즉 신생체를 의미한다. 여기에 창조 목적은 심정 혹은 사랑을 터로 하고 있기 때문에 로고스도 심정이 그 터가 되고 있다. 우주는 이러한 로고스에 의해서 창조되었고 로고스에 따라 운행하고 있으며 이 로고스에 의해서 지탱되고 있다.
인간도 로고스에 의해 창조되었고 로고스에 따라서 살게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인간은 로고스적 존재이다. 로고스란 이미 언급한 대로 원상의 성상에 있어서 목적을 중심하고 내적 성상과 내적 형상이 수수작용을 하여 생긴 신생체로서 내적 성상 속의 이성과 내적 형상 속의 법칙이 특히 중요한 구실을 하고 있기 때문에 로고스는 이성과 법칙의 통일체, 즉 이법이 된다. 따라서 인간이 로고스적 존재라 함은 인간이 이법적 존재임을 뜻한다. 여기서 이성과 법칙의 특성은 각각 자유성과 필연성이므로 로고스적 존재라는 말은 자유성과 필연성을 통일적으로 갖고 있는 존재임을 의미한다. 즉 인간은 자유의지에 따라 행동하는 이성적 존재이면서 또한 법칙 혹은 규범에 따라 살아가는 규범적 존재이다. 오늘날 이것은 자유성을 갖고 있으므로 법칙 혹은 규범에 따르는 것을 일종의 속박으로 알고 거부하는 사고방식이 만연되어 있다. 그러나 참다운 자유는 법칙을 따르는 데 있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스스로 지키는 데에 있다. 법칙을 무시한 자유는 방종이어서 파멸을 가져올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예컨대 기차는 궤도 위에 있으므로 빨리 달리거나 늦게 달리거나 할 수도 있고 또 전진하거나 후진할 수도 있다. 그러나 궤도를 벗어나면 기차는 전혀 달릴 수 없게 된다. 즉 기차는 궤도 위에 있을 때 비로소 자유로울 수 있는 것이며 궤도를 떠나면 기차 자체도 파괴되고 인간이나 가옥에도 막대한 피해를 주게 된다. 이와 마찬가지로 인간도 규범에 따라 살 때에 참다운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이다. 공자는 논어에서 70이 되니 마음이 원하는 대로 행하더라도 법도를 넘는 일이 없었다 라고 했는데 이것은 공자가 70세가 되어서 드디어 자유의지와 법칙이 통일된 완전한 로고스적 존재가 될 수 있었음을 뜻하는 것이다. 인간은 로고스적 존재이므로 법칙을 따르고자 하는 것이 본래의 모습이다. 인간이 지켜야 할 법칙이란 우주에 작용하고 있는 법칙, 즉 수수작용의 법칙을 말한다. 그런데 원상에서 로고스가 형성될 때 그 동기는 심정이다. 따라서 우주의 법칙은 사랑이, 심정이 그 동기가 되었고 사랑의 실현이 그 목적이 되었던 것이다. 존재론에서 말한 바와 같이 가정은 우주의 질서 체계의 축소체이다.
즉 우주에 종적 횡적인 질서가 있는 것과 같이 가정에 있어서도 종적 횡적인 질서가 있다. 종적 질서와 횡적 질서에 대응하는 가치관이 종적 규범, 종적 가치관과 횡적 규범, 횡적 가치관이다. 가정에서의 종적 가치관이란 부모와 자녀 간에 있어서의 규범이며 횡적 가치관이란 형제자매의 관계 및 부부관계에서의 규범이다. 또 인간에게는 개인으로서 지켜야 할 가치관, 즉 개인적 규범도 있다. 그것은 개인으로서의 인격을 완성하거나 유지하기 위한 규범이다. 이들 종적 규범, 횡적 규범, 개인적 규범에 대해서는 가치론과 윤리론에서 상세히 설명하고자 함. 가정에 있어서의 이와 같은 규범은 사회나 국가에 그대로 확대 적용된다. 결국 가정의 규범은 사회나 국가가 지켜야 할 규범의 근본이 되는 것이다. 그러나 인간은 타락으로 말미암아 로고스적 존재가 되지 못하였다. 그 결과 사회도 국가도 혼란 상태에 놓여지게 되었다. 인간이 로고스적 존재로서의 본성을 회복할 때 비로소 가정도 국가도 본래의 질서를 갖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것이다. 3. 창조적 존재. 하나님은 그의 창조의 능력, 즉 창조성으로서 우주를 창조했으며 그 창조성을 인간에게도 부여하셨다. 그리하여 인간은 부여받은 이 창조성을 발휘하여 오늘날까지 과학과 기술을 발전시켜왔다. 그런데 여기에 창조성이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일까? 하나님의 창조성은 심정을 기반으로 한 창조의 능력이다. 이미 원상론에서 밝힌 바와 같이 우주 창조에 있어서 원상 내부에는 다음과 같은 2단계의 수수작용이 행하여졌는 바, 그 첫째는 내적 수수작용이요, 둘째는 외적 수수작용이었다. 내적 수수작용은 심정에 의해 세워진 목적을 중심하고 내적 성상과 내적 형상 사이에 벌어진 수수작용으로서 이 수수작용에 의해서 로고스가 형성되었다. 그리고 외적 수수작용은 동일한 목적을 중심하고 로고스와 형상 사이에 벌어진 수수작용으로서 이 수수작용에 의해서 피조물이 생성되었던 것이다. 이 2단계의 수수작용은 바로 2단계의 발전적 사회기대의 형성을 의미한다. 따라서 하나님의 창조성이란 결국 이 2단계의 발전적 사회기대 형성의 능력, 즉 내적 발전적 사회기대 및 외적 발전적 사회기대 형성의 능력이다.
인간도 마찬가지로 어떤 것을 만들 때 먼저 목적을 세우고 설계를 하거나 구상을 한다. 즉 내적 수수작용을 한다. 그리고 그 구상에 따라 물건을 만들게 된다. 즉 외적 수수작용을 행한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창조성을 주신 것은 인간으로 하여금 심정을 터로 한 사랑으로서 만물을 주관토록 하기 위함이었다. 주관이란 물적 대상, 자연 만물, 재화 등과 인적 대상을 다루거나 다스리는 것을 뜻하며 특히 만물 주관은 물질을 다루는 것, 즉 물질의 취급, 관리, 처리, 보존 등을 의미한다. 산업활동 1차 산업, 2차 산업, 3차 산업, 그리고 정치, 경제, 과학, 예술 등 물질을 취급하는 일체의 활동들이 모두 이러한 만물 주관에 포함된다. 하나님의 사랑을 갖고 이러한 주관 활동을 하는 것이 본연의 주관이다. 인간이 하나님의 창조성을 완전히 계승했더라면 이들 활동은 모두 하나님의 심정이나 사랑을 중심으로 하여 영위될 수 있었을 것이다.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시고 만물을 다스리라, 즉 주관하라고 하셨다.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만물을 주관하려면 만물을 주관할 수 있는 주관주로서의 자격을 갖추지 않으면 안 된다. 하나님은 대주관주이시기 때문에 인간을 주관하실 수 있는 자격으로서 창조성을 갖추고 계신 것과 같이 인간도 만물을 주관할 수 있는 주관주로서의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창조성을 지니지 않으면 안 된다. 따라서 하나님은 인간으로 하여금 창조성을 지니도록 하기 위해서 성장 기간을 두시고 책임 분담을 완수함으로써 인격적으로 완성되도록 하셨던 것이다. 그러므로 인간은 이러한 성장 과정을 통하여 완성됨으로써만 하나님의 창조성을 부여받아 가지고 만물을 주관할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된다. 그런데 주관은 본래 자기가 만든 것만을 주관하게 되어 있지 타인이 만든 것을 함부로 주관할 수는 없다. 그런데 인간은 만물 창조가 끝난 뒤에 지음받았기 때문에 만물을 주관할 수는 없는 것이다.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의 아들, 딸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자식은 자라서 부모의 권한을 상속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담 해와로 하여금 주관권을 상속받을 수 있는 조건을 세우도록 하기 위해서 책임 분담을 다하면서 성장하도록 명령하셨던 것이다. 그 조건이란 인간도 우주의 창조 위협에 가담한 것과 동일한 가치의 조건을 말하는 것으로서 그것이 바로 인간, 아담과 해와가 자신의 책임 분담 하에 자신을 완성시키는 것이다. 인간은 만물을 총합한 실체상이며 소우주이기 때문에 인간 한 사람의 가치는 우주의 가치에 맞먹는다. 따라서 인간이 자신의 책임 분담으로 자기를 완성시킨다면 그 노력은 우주를 완성시킨 것과 동일한 가치의 노력이 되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아담 해와에게 책임 분담을 다하게 하신 이유였다. 즉 하나님은 아담 해와도 하나님의 창조 위업에 가담했다는 조건을 세우도록 하기 위해서 책임 분담에 의해서 완성토록 하셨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하나님은 아담 해와에게 성장 기간 동안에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어서는 안 된다. 그 뜻은 성적 관계를 맺어서는 안 된다는 계명을 주신 이후 그들의 행위에 대하여 일체 간섭하지 않으셨다. 만일 간섭하게 되면 인간 책임 분담을 하나님 스스로 무시하는 입장이 되며 미완성한 아담 해와로 하여금 만물을 주관하게 하는 모순을 초래할 것이기 때문이다. 그런데 아담 해와는 그 계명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만물을 주관하는 자격을 얻을 수 없게 되었다. 그 결과 인간은 하나님의 창조성을 계승할 수가 없게 되었으며 자기중심적인 이성에 의한 창조를 하게 되었던 것이다. 그래서 개인 레벨의 창조일 경우에는 자기 이익을 먼저 생각하게 되었고, 가정 레벨의 창조일 경우에는 자기 가정의 이익만을 생각하게 되었으며, 국가 레벨의 경우에는 자기 국가의 이익을 우선적으로 생각하게 되었다. 이리하여 창조활동은 거의 자기중심적인 것이 되어버렸다. 또 인간은 오랫동안 자연은 어떻게 되어도 좋다는 사고방식을 지속해왔다. 그 결과 자연 파괴나 공해, 살육 병기의 개발 등 여러 가지 문제가 야기되었다. 그런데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인간은 심정을 중심으로 한 본래의 창조성을 발휘하지 않으면 안 된다. 심정이 창조성의 기반이 된다는 것은 사랑을 동기로 하여 창조가 이루어져야 함을 뜻하며 올바른 가치관에 따라 창조활동이 행하여져야 함을 뜻한다. 따라서 과학자는 과학자이기 전에 먼저 가치적인 인간, 즉 인격자가 되지 않으면 안 된다. 다시 말하면 윤리가 자연과학이 기반이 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다. 그런데 근대 이후 과학자들은 객관적인 사실만을 탐구하면서 일체의 가치관을 배제해왔다. 그 결과 오늘날과 같은 혼란 상태가 오게 되었다. 국제과학통일회의가 개최될 때마다 문 선생님이 과학자들에게 가치관을 다루도록 강조한 것은 과학자들로 하여금 참다운 창조성을 회복하게 하기 위함이었다. 즉, 자연을 사랑하고 인간의 가치를 재검토하고 인간 상호간의 사랑, 그리고 사랑의 근본인 하나님을 찾음으로써 참된 창조성을 지닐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함이었다.